조심해서 건너가.
응.
튼튼한 것 같아.
아니, 흙이 있어서 속으로 속 들어갈 것 같아서.
응.
이거
어, 안 돼! 어.
괜찮아, 넘어지마.
오빠 그냥 들어와. 땅끝 헌터 이 호, 땅끝 헌터 일 호. 우리는 땅끝 Hunters. 팽나무 버섯인가? 되게 먹을 버섯이다, 그치?
이까지만 찍고 이쪽으로 넘어와, 알았지?
응.
아, 괜찮아, 이제 좋아. 안 위험해. 큰 가지만. 어? <laughs> 말이 끝나자마자 쑥 빠지네. <laughs>
왜 그래? 얘는 완전 튼튼하네.
그러니까 내 말이 제일, 제일 큰 거는 괜찮아. 그런 건 잡지 말고 제일 제일 두꺼운 것만 찾아보면 돼.
응.
<laughs> 그렇지. 다 왔네.
아니, 튼튼해.
내 말이 두, 어,
너무 많이 나무들이 쓰러져 있어서
두꺼운 괜찮아. 완전히 자, 자연적으로 다 만들어졌어. 물길 따, 어,
튼튼해. 그럼 쭉 넘어져. 됐다!
이쪽으로, 어, 물길 따라 슬슬 올라가 보자.
성공! 어, 다리를 건너왔는데 여기는 버섯들이 엄청나게 많아요. 송편버섯들도 되게 많고, 구름송편버섯? 아닌데? 구름버섯. 꽃구름버섯. 이끼랑 같이 버섯들이 되게 많아요. 여러 수종이 같이 있어요. 잘 살펴보면 뭐가 많이 있을 것 같은데
이리 와봐. 여기 차가 두 개가 있어. 두 개가 있어. 두 개가 있어.
또 차가 사냥꾼 아니랄까봐.
보이니? 저 위에 있지?
저 꼭대기에
그 옆에 또 차가 있어. 바로 옆에 하나 또 있어.
여기는 어 그러네. 엄청난 위에 저 위에 있죠. 저 갈라진 저 틈 위에 있고 또 여기에 저 요 위에도 또 있네요. 저 위에. 안녕 차가들아.
나, 나무,
높아도 너무 높네.
청량한 그런 소리.
그러니까 청아한 물소리가 마음을 깨끗하게 해주는 것 같기도 하고 <clears throat> 마음이 되게 편안해져요. 계속 물길 따라가면서 뭐가 있나, 어떤 버섯이 있나 계속 찾아볼게요. 와, 여기도 완전히 푹신푹신한 게 장난 아니야.
그러니까, 어, 버섯이 많은 거야, 그래, 맞아.
그러니까 그래서 버섯들이 많이 자라나 보다. 작은 게 되게 많아서. 아, 이런 애들은 되게 작은데, 나무가.
<laughs>
여기 건너오기가 힘들었나 보다. 근데 여기도
이야, 좋다.
저 옆에 뭐 있는 것 같은데? 저 나무 옆에. 어, 그거 큰 나무. 아니야? 혹이 그냥.
통나무 상황,
어, 참나무 같은데 혹이대. 이거 여기는 나무 수종이 거의 대부분 다 있는 것 같아.
종류가 다 있어, 이거.
어.
모든 캐나다의 나무는 좀 다 모여.
캐나다에 다 있는 나무는 다 있는 <laughs> 계곡이야. 나는 못 가겠어. 오빠 혼자 갔다 와. 어.
상당하네.
<laughs> 이렇게 붉은 참나무 옆에, 아이고, 이 노란색 자작나무가 옆에 이렇게 꼽사리 끼고 자라고 있어요. 근데 이 중간에 <laughs> 차가가 또 자라고 있는 거예요. 이 작은 애가. 또 어디선가 포자가 날라와서 여기 또 자리를 잡았겠지만 저 위에는 또 바람 때문에 떨어졌네요. 아, 저 참나무도 한쪽은 부러졌어요. 이 옆에 바닥에 쓰러져 있는 애가 저 위에서 떨어진 애 같아요.
여기는 거-, 곰들이 긁은 자국 같아요. 이런 것들이 되게 많이 있어요. 다 벗겨 먹은 이렇게 생겼죠. 손톱 자국 같은 게. 이게 곰이 할퀸 상처 같아요. 벗겨 먹었을 수도 있고. 물길을 따라서 올라갈 수가 없어서 다시 또 산을 탑니다.
와, 죽이는데? 와봐. <laughs> 이리 와봐.
우와, 우와, 진짜 잘생겼다.
그치, 이쁘지?
아, 예쁘다, 예쁘다. 어, 백영주도 별로 없고 말국도 별로 없다. 그래서 상황도 별로 없을 것, 없을 것 같다고 이야기를 하는 순간 여기 올라와서 이렇게 멋진 자작상황을 만났어요. 줄무늬가 얼추 열 개는 되는 것 같아요. 여기 위에도 있고요. 저 위에 있는 애들은 못 따겠지만 요만큼까지는 딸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거는 가져갈 거예요. 오늘 첫 수확입니다.
어, 너무 많네.
어, 아이고.
안 떨어져. <laughs> 이쪽으로 줄라 그러다.
응.
진짜 죽었네.
아, 찌그만 애인데 걔 위에다가 또, 또 다시 자, 자란 거다, 그지?
응, 어, 그러니까 맞아.
응.
두 개가 그러네.
어, 그래서, 어, 하나가 죽어서 그 위에 다시
와,
생명을, 새 생명을 다시 뿌리내리고, 네, 자란 거네요.
머리 아파.
색깔이 엄청 좋지요? 아이고, 떨어졌습니다. <laughs> 자작, 자작상황 향이 아주 그것도 매력적이죠. 할 수 있어요?
밀면, 밀면 넘어갈 것 같은데.
야, 쑥스러다, 쫓아.
그러니까 자, 이게 차이가 이렇게 많이 나요. 이렇게 보시면 큰 아이들이랑 작은 아이들의 차이가 <laughs> 이렇게 많이 납니다.